저도 이제 강릉시청에 있을 때 그랬지만 프로랑 하게 되면 선수들이 마음 먹는 게 달라지기 때문에 조금 프로 선수들이 조금 애를 먹기는 하죠. 예, 저희들도 오늘 조금 이제 집중을 좀 더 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아무 생각 없이 와가지고 아, 우리 홈이다 이렇게 왔는데 이제 시청에 오면서 이제 갑자기 원정 라커를 처음으로 이제 들어가 봤어요. 분위기가 조금 <laughs> 이상하더라고요. 예선전부터 뭐 이제 한 게임 이기면 이제 강원 FC를 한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요. 그냥 무조건 이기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컸고요. 뭐 진다는 생각을 안 하고 일단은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그것만 생각하고 준비를 한 것 같아요.
감독보다는 선수들이 더 많이 아쉬워하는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 저희들 강릉시청하고 강원FC가 처음으로 오늘 좋은 경기를 한 것 같습니다. 강릉 시민들이 이 게임을 굉장히 즐겁게 보셨다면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.